안녕하세요. 봉알TV입니다. 남자 여자 불문하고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창의력이 있는 사람들하고 짝이 되길 원합니다. 이유는 섹시하거든요. 실제로 예능 쪽에서 일하는 사람들의 성관계 파트너 숫자도 더 많다라고 합니다. 최근에 진행된 한 연구를 보면 남자한테 한 번은 기타를 메고 있게 하고, 그리고 한 번은 운동 가방, 그리고 또 한 번은 아무것도 메고 있지 않은 상태에서 길거리를 지나가는 여자 300명한테 이제 연락처를 받아내는 그러한 실험을 한 적이 있어요. 결과는 기타를 메고 있는 경우에 운동 가방이라든가 아니면은 아무것도 메고 있지 않은 상태보다 더 많이 받아냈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그도 그럴 것이 인간의 진화 과정을 보지 않습니까? 그러면 창의력이라고 하는 것은 나한테 맞는 짝을 찾아가기 위한 하나의 과정에서 발전해 왔다라고 해요. 그러니까 수컷 공작의 화려한 꼬리와도 같은 것입니다. 말이 창의력이지 여러분들 주변에 어떤 창작 활동 혹은 창의적인 활동이라고 하는 것들을 한번 쫙 보세요. 그러면 상당히 높은 수준의 인지 능력을 요구합니다. 미술이라든가 음악, 유머, 그리고 특히 여러분들 언어, 이러한 영역에서 남들보다 더 창의력을 발휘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은 그 사람이 그만큼 인지 능력이 우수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남녀 사이를 떠나서 동성 간의 모임을 한번 보세요. 그러면 그 모임에서 정말 주목받는 사람은 여러분들이 흔히 우리가 얘기하는 입을 잘 터는 사람들입니다. 왜냐하면 그만큼 입을 잘 턴다라는 거, 언어 능력이죠. 그 사람이 똑똑하기 때문에 주변의 주목을 받지 않을 수가 없어요. 남자분들도 물론 맨 처음에는 어떠한 그 여성들의 외모에 시선이 확 가지만 시간이 조금 지나다 보면은 그래도 말이 잘 통하고, 그리고 말을 잘하는, 거기다가 목소리가 좋으면은 더 좋죠. 그런 여자한테 서서히 마음을 뺏깁니다. 결국 말을 잘한다 혹은 유머 감각이 있다라고 하는 것은 인간의 생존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하나의 큰 변수가 될 수도 있다라는 거죠. 이러한 언어적인 능력에 더불어서 특히 장식이라든가 혹은 미적인 형태를 띠는 창의력이 있습니다. 이것은 이성의 선택을 받을 확률을 높이기 위해서 발달시켜 왔다라고 주장하는 학자들이 꽤 있어요. 그러다 보니 악기 연주라든가 그리고 그림 같은 거 있잖아요. 혹은 장신구를 잘 만드는 손재주가 있는 남자들, 이런 남자들한테 여자들이 끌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러고 보면 참 진짜 그 영어 학원도 지금 열심히 다니고 있는데 하나 더 추가해야 됩니다. 뭐 그쵸? 미술 학원 아니면은 음악 학원. 이렇게 해야 뭐 여자가 꼬인다는데, 그래도 일단 여러분들 아시잖아요. 노력. 응? 노력을 해야 될 거 아니야. 노력. 그렇다고 해가지고 뭐 맨날 그림이나 그린다라든가 아니면 악기만 연주한다. 꼭 그럴 필요는 없습니다. 이게 왜냐하면 그 창의적인 활동이 굉장히 다양하게 있어요. 특히 이 중에서 여자들한테 뭐 다른 거보다 조금이라도 더 어필이 될 만한 것이 뭐가 있느냐. 가령 예를 들면 사진, 그리고 영상 같은 거를 잘 찍는다라는 거, 그리고 옷을 조금 유니크하게, 패셔너블보다 조금 더 한 단계 위죠. 유니크하게 자기만의 스타일을 완성해 나가는 그런 옷차림, 이것도 이성한테 상당히 많은 어필이 됩니다. 물론 뭐 여러분들 다들 동의하실 겁니다. 패션 같은 경우에는 패션의 완성은 뭐, 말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얼굴. 그리고 여러분들 한 가지 더, 운동도 여기에 포함이 됩니다. 특히 단체 스포츠 아시죠? 축구든 농구든 이러한 단체 스포츠 같은 경우에는 매 그때마다 순간적인 임기응변, 결국 창의성입니다. 운동도 여러분들 성공하기 위해서는 머리가 좋아야 돼요. 지능하고 그 다음에 창의성이라고 하는 것은 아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얘기했던 헬창, 이러한 그 피트니스 운동이 창의력과 관련이 있다, 그거는 제가 확실하게 말씀 못 드리겠습니다. 하지만 뭐 그래도 만고의 진리죠. 얼굴이 박살났으면 몸은 작살나야 된다. 그런데 여러분들 여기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이게 모든 여자들이 다 이러한 창의성이 있는 남자들을 좋아하는 게 아니에요. 가장 중요한 것은 상대 이성, 여자죠. 그 여자가 새로운 경험에 얼마만큼 오픈 마인드, 열려 있느냐. 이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자기가 잘 모르거나 아니면은 너무 새로워, 그런 것에 대해서 거부 반응을 보이는 여자들이 생각보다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설령 자기가 이런 부분에 특별한 재주가 있다고 하더라도 처음에는 조금 숨겨놨다가 나중에 개봉을 하시는 것이 참 지혜롭겠다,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방금 제가 살짝 얘기했지만 창의력이라고 하는 것은 지능과 아주 밀접한 관련이 있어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우리가 뭔가 창의적인 영역에서 나름대로 남들한테 내세울 만한 실력을 갖기 위해서는 사실 오랜 인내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근데 이 인내심이라고 하는 것이 뭐 물론 예전에는 심리학자들이 주장을 많이 했지만 최근에 들어서는 심리학자들 뿐만 아니고 경제학자들도 이러한 주장에 동조하고 있습니다. 뭐냐?
인내심과 지능은 밀접한 관련이 있다라는 거. 결국 창의적인 영역에서 두각을 드러내고 있는 사람들은 뭡니까? 인내심도 높고 그리고 머리도 좋다라는 거. 이 두 가지 요소가 동시에 결합되어 있는 그러한 존재이기 때문에 무시할 수가 없어요. 결국 보면 그 창의적인 활동을 하는 남자들을 여자들이 좋아한다. 다시 말하면 똑똑한 남자를 좋아한다, 그 말입니다. 인간이 다른 영장류, 원숭이들하고 구별되는 가장 큰 신체적인 특징이 뭡니까, 여러분? 바로 엄청나게 큰 뇌죠. 우리 인간이 이렇게 큰 뇌를 갖기 위해서 희생한 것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 대표적인 것이 근육이죠. 사실 우리 인간의 근력은 여러분 침팬지 아시죠? 예, 침팬지 여러분들 그 다 큰 수컷 침팬지 해봐야 초등학교 1학년 다니는 남자애들보다 아마 작을 거예요. 그쵸? 걔네들보다 우리 인간은 훨씬 약합니다. 실제로 다 큰 수컷 침팬지의 근력은 굉장히 훈련이 잘 된 미 해병대의 3배라고 해요. 물론 실험실에서는 그렇게 큰 차이는 없고 한 1.5배 정도만이 강하다라고 그런 결과를 내놓기도 하지만, 그렇지만 현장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실제적인 근육 사용에 있어서는 이거는 우리 인간 남자는 침팬지 수컷한테 잽도 안 됩니다. 그 정도로 우리 인간의 근력이 상당히 약해졌어요. 약해졌다라기보다는 기본적인 근육 조직에 상당히 큰 변화가 생겼죠. 아무튼 간에 여러 가지 우리 신체적인 이점들, 옛날에 우리 조상들이 가지고 있었던 신체적인 이점들을 다 포기를 하면서 뇌를 그냥 왕창왕창 키운 겁니다. 그러다 보니 진화 과정 중에 어떠한 것이 코딩이 되어 있냐면은 뇌가 크면은 똑똑하다라고 하는, 물론 과학적으로 증명된 거는 전혀 없습니다. 물론 어떠한 그 연구하는 데 부분에 있어서도 한계가 분명히 있고, 아무튼 간에 그러한 그 인간 진화 과정의 일부분이 우리한테 그대로 각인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는 주변에서 똑똑한 사람을 보면은, 아, 저 사람은 뇌도 클 거야, 머리가 클 거야, 그렇게 이제 우리가 생각해 버리는 겁니다. 그러면서 그 사람한테 매력을 느끼는 거죠. 결국 우리 인간이 고도로 발달된 문명이라고 하는 프레임에서 문화라고 하는 컨텐츠가 주는 세련됨, 그것을 가지고 있지만 우리 몸에 새겨진 오랜 기간 동안의 진화의 코딩은 여전히 우리에게 영향을 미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왕 고생하는 거 창의적인 활동 하나 더 추가하세요. 그림을 그리든 악기를 연주하든. 그래서 지금보다 훨씬 더 매력적인 남성으로 거듭나시길 바랍니다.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들어가십시오.